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볼보건설기계 고객 여러분, 저는 볼보건설기계에서 제품을 담당하고 있는 오대식 프로덕트 매니저입니다. 요즘 제품에 대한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얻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계신 볼보건설기계 고객분들께서 볼보건설기계의 제품에 대한 정확한 특징과 사용 설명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제공해 주시기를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볼보건설기계에서는 각 제품 담당자들께서 제품에 대한 정확한 특징과 사용 설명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제공해 드리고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볼보 각종 기종 담당자들이 제품에 대한 정확한 특징과 사용 설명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고객분들과 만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채널은 참고로만 해주시고 앞으로는 볼보건설기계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장비 소개로 지난 사월 국내에 새롭게 출시하여 많은 호평과 함께 가장 핫한 장비로 자리 잡은 바로 그 모델 볼보 소형 휠 굴삭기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붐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붐의 가장 큰 특징인 붐 작업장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 붐, 이 단 붐, 삼 단 붐. 이 작업장치는 일반 모노붐에 비해서 훨씬 더 구조학적으로 근거리인 작업과 먼 거리 작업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장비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 장비는 상차 작업 시에도 이 단 붐을 조정하여 이 상차 작업을 훨씬 더 원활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 작업 장치를 더욱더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도록 높여주는 주요 전용 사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 장비는 전용 고성능 트윈 타이어를 적용하였습니다. 트윈 타이어 적용으로 작업 시 지면 접지력이 훨씬 향상되어 작업자가 더욱 안정된 상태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행 시 작업 이동 시 향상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윈 타이어와 함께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 전용 사양인 heavy counterweight를 둘러보겠습니다. 삼 단 붐 사양의 가장 중요한 점은 장비 중심축을 기준으로 원거리 작업 시 작업 밸런스를 일정하게 유지, 장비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은 전용 고중량 counterweight를 표준 장착하여 최대 반경 작업 시는 물론 arm 끝단의 각종 attach 작업 장치 작업 시에도 작업 밸런스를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어 운전자의 작업 안정성을 대폭 향상시켜 줍니다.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은 하부도 장비 무게 및 전체 작업 밸런스를 감안하여 내구성이 더욱 강화된 axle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새롭게 적용한 트윈 타이어에 맞추어 mudguard와 dozer blade 폭을 확대시켰으며 늘어난 폭으로 측방 안정성이 좋아 중량물을 들고도 전후좌우 작업 안정성이 대폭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볼보 소형 휠 굴삭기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삼 단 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